콘서트는 좀 휴식처 같은 느낌인 것 같아요. 좀 활동을 하고 어, 행사도 하고 이것저것 하다가 팬분들과 나 오로지 그렇게 모여 있을 때 정말 어, 제가 어떤 말을 하고 어떤 모습을 보여줘도 다 멋있다, 귀엽다, 사랑해 이런 말들을 해주시니까 좀 힐링되는 공간인 것 같아요, 콘서트장. 일단 저는 시작하기 전에 엄청 일단 떨려요. 떨려가지고 아, 오늘은 어떻게 해야 되지? 이걸 어떻게 불러야 되고 저걸 어떻게 불러야 되고 이런 생각들을 많이 하면서 올라가요. 잘할 수 있을까? 사람들이 저를 기대하는 만큼 기대치를 충족시켜주자, 만족시켜주자. 그래서 항상 잘하자, 실수하면 안 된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는 것 같아요. 이제 올라가요. 진짜 갔다 올게요. 그냥 남자는 그냥 하는 겁니다. 아, 걍남자! 화이팅! 걍남자! 놀다 와.
꿈에서라도 그대 내 곁으로 올 순 없나요? 같은 하늘 아래에 다시 볼 순 없어도 그대 나를 잊지 말아요.
걍남자 정동원. 안녕하세요 여러분, 걍남자 정동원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어, 오랜만에 콘서트를 이번에 하게 됐는데 첫 번째 지역인 서울 첫날 공연입니다. 전국 투어를 한 지 벌써 이 년이 됐네요. 이 년 만에 또 전국 투어를 시작을 했습니다. 그때와 마찬가지로 이번에도 어, 어떤 지역이든 완벽한 무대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이 첫 출발이기 때문에 팬분들에게도 그렇고 저한테도 그렇고 굉장히 좀 중요한 날입니다. 그래서 오늘도 멋있게 하기 위해 머리를 하고 있습니다. 여기 디자이너 선생님이 이제 머리를 이렇게 해주실 겁니다.
목 풀고 이런 루틴 없어요?
아, 죄송합니다. 예, 아, 내가 좀 하고 갈게요, 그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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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호떡.
정동원 씨, 오늘의 잘생김은 무슨 맛입니까?
오늘은 동원 양반김 맛인데, 음, 요거는 짭짤한 맛이 있어요.
내일 맛도 정해져 있나요?
네, 내일은 또 다른 잘생김이죠. 내일은 김에 김.
오늘은 잘생김이고 내일은 김의 김이에요?
유머 감각이 너무 떨어졌어.
진짜.
안 해서 그래요. 하다 보면 이제 나올 거예요. 모자 쓰고 싶다.
네, 어머니 안녕하세요. 그, 저 체장
진짜.
곰탕은 오른쪽에 둘게.
곰탕 왔어요? 이거 보여줘. 이건 진짜 보여줘야 돼. 자, 이게 놀라실 수도 있는데요. 이게 방송에서도 제가 얘기한 적이 있는데, 콘서트 할 때 항상 이렇게 제가 이게 곰탕입니다. 곰탕을 안에 담아서 곰탕 국물을 먹는 거예요. 이렇게 곰탕을 여러 개를 준비를 해놓고 이걸 무대 곳곳에 놔둡니다. 아직 뜨끈뜨끈해요. 그죠?
동원 콘서트의 비결은 뭐다?
진짜 제 콘서트에 제일 중요한 그건 이거예요. 진짜 이거를 먹으면 어, 무대 할 때도 배도 좀 차고 그 기름기가 있어서 목이 또 괜찮습니다. 그러니까 뭐 과학적으로 밝혀진 그런 건 아니겠지만 그냥 이 징크스처럼 항상 곰탕을 이렇게 먹습니다. 조금만 간되면 좋을 것 같은데.
그러니까 나 그게 궁금했어.
네.
소금을 탔나 안 탔나?
지금 좀 탄 것 같은데 안 넣어서요?
아니, 소금 아예 안 했어.
조금만 넣어주면 안 돼요?
소금 넣으면은 네가 물을 계속 마셔. 짜가지고. 곰탕은 어떻게 먹기 시작한 거야, 저거?
목이 한참 안 좋았을 때 기름기 있는 걸 좀 먹어보자 해서 먹었는데 그날부터 좀 괜찮았어요.
목이?
우연히 그냥.
어.
그래서 징크스처럼 그냥 지금까지 계속.
음. 곰탕이 없으면 불안하다?
그죠? 불안하죠. 무조건 곰탕이 있어야 돼요. 곰탕. 곰탕 광고 들어오면 좋겠다.
그러니까 정해진 브랜드가 있다 지금?
진짜. 지금 저거 한촌 걸 거예요.
한촌 거.
항상 한촌 먹었었는데.
콘서트 할 때 다른 루틴이나 징크스.
저 사우나 가요.
어, 전날?
저 아니요, 당일날 항상요. 그 오늘은 서울에서는 안 가고 서울은 집에서 씻고 오니까. 근데 지방 내려가면 그 호텔에 항상 사우나가 있거든요. 항상 사우나 내려가서 있다가 한 삼십 분씩 있다가 나오고 몸을 예열을 해주는 거죠.
음.
이제 풀게. 몸이 풀려야 여기 성대 근육이 풀리니까 이제 사우나 가서 땀 빼고 항상. 그래서 여러분, 제가 부산, 대구 공연 갔을 때도 제가 묵는 호텔 어, 사우나 있는 데 가시면 저를 아침에 보실 수도 있습니다. 여성분들 말고 남성분들이요.
곰탕과 사우나.
예, 곰탕 사우나. 사우나도 가지만 전날 마사지 받아요.
어.
저 마사지 진짜 자주 받거든요. 첫 자취를 잠실에서 했는데 계속 살면서 지금까지 한 오 년을 여기서 다녔어요.
추가는 뒤에 갈고.
한 선생님한테만. 그분 이제 따님분들도 날 좋아하신다고 해가지고 나 되게 잘 챙겨줬어요. 그래서 좀 이따가도 끝나고 좀 덜 피곤하면 잠실이니까 갔다가 집을 가려고요.
음.
나 이제 언제 일어나도 돼요?
오 분.
아, 나 일어나고 싶어 진짜.
이제 어, 쏘리. 이따 양치하고 다시.
오케이, 된 것 같아요. 오케이. 자, 드디어 해방! 나 너무 앉아있는 게 힘들어요. 한 번씩 이게 옷, 옷 선물. 그리고 오늘 공연을 위해서 우주 정동원이 해주신 간식 이것도 잘 먹겠습니다. 공연 들어가기 전에는 그 뭐 식사류나 이런 거보다는 이런 과일 종류가 제일 필생. 제가 이제 메이크업을 좀 어느 정도 된 상태고요. 지금은 이제 올라가기 전에 항상 마음의 준비를 좀 혼자만의 시간을 가져야 합니다. 그래서 지금 구석으로 왔거든요. 그래서 또 이제 공연을 하면 두 시간 반 정도 하게 되는데 제가 혼자서 또 이끌어 가야 하기 때문에 이 마음의 준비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화이팅!
화이팅!
아, 잠깐만, 이제 올라가려니까 목이 나간 것 같아요. 또. 어, 떨려. 갑자기 또 떨린다.
떨린다고?
갑자기? 잠깐만요. 어.
아, 선수가 왜 이래?
벨생 이번에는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필승. 편히 쉬어.
아! 아! 여기로 가면 이제 들어갑니다. 오, 시작합니다. 자켓 안으로 넣으면 될 것 같아요. 등 쪽에. 음, 음. 하하. 이 소리 내면 들리죠? 크게 내면.
어때? 파이팅.
하! 하!
그런 건 괜찮아. 어이, 어이.
걍남자 정동원 오늘 콘서트 파이팅 합시다. 하나, 둘, 셋, 파이팅!
파이팅!
강, 걍남자 정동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저 이제, 저 이제 갑니다. 곰탕 먹고 갑니다. 진짜 갈 거예요. 고!
좀, 좀, 좀. 파이팅!
아, 좀 이따가 간대요. 좀 이따가. 네. 매. 잠깐만, 지금 화장실 갔다 오면 안 되나? 빠르게. 오줌만 진짜 진짜 빠르게 싸. 나 갑자기 긴장이 돼서 오줌 마려.
삼십 초, 삼십 초.
삼십 초 뒤에 시작이에요.
아니, 삼십 초 시간 달라고 저기.
진짜 빨리 갔다 왔어요. 셔츠 넣었어. 지퍼 잠갔어. 오케이.
초스피드다. 초, 초스피드.
음.
Good. In-ear, in-ear.
캄 다운이야.
In-ear.
오케이. 아, 왜 떨리는 거지? 아유, 왜 떨리는 거야?
In-ear 튀어나온 거. 하던 거야. 어? 죄송해요, 죄송해요.
안 그래도 떨려요 지금. 잠깐만. 어, 잠깐만. 마사지 더 받아야 될 것 같아. 몸이 뻣뻣해진 것 같아 지금. 어. 어.
한 몸에서
이게 고생을 많이 해서 그렇습니다.
저희 본시에 나가고 있어요. 파이팅!
이제 올라가요. 진짜 갔다 올게요. 그냥 남자는 그냥 하는 겁니다. 아, 걍남자! 화이팅! 걍남자!
화이팅!
놀다 와.
어, 비유를 하자면 물인 것 같아요. 좀 사람이 하루, 하루도 물 없이 못 살잖아요. 뭐 제가 꼭 무대를 서는 게 아니더라도 쉬는 날에도 저는 차에 이동할 때 무조건 노래를 듣고, 씻을 때도 노래 듣고, 집에서 자기 전에도 노래를 듣고, 항상 음악은 제 옆에 붙어 다니는 것 같아요.
꿈에서라도 그대 내 곁으로 올 순 없나요?
같은 하늘 아래에
저에게 우주총동원이란 어, 저희 할아버지가 저한테 심장 같은 존재다라고 제가 얘기를 많이 했었는데, 근데 지금 이제 우주총동원이 저의 심장 같은 존재입니다. 우주총동원이 없으면 가수로서 그리고 뭐 인간 정동원으로서도 뭔가 우주총동원이 없으면 뭐를 하는 게 의미가 없고, 좀 우주총동원이 있어야만 제가 발전할 수 있고 또 그 발전을 어, 더 빛나게 보여줄 수 있고, 우주총동원은 저에게 심장 같은 존재인 것 같습니다.
바람비 젖은 내 생각 차올라 눈물 훔친 적 없나요? 꽃등을 안고서 내게 오던 날처럼 뒤를 돌아봐줘요. 돌아와줘요. 내 안에 첫사랑 마지막일 수 없나요? 당신이 올까봐 그리움을 불 밝혀 우리 추억 수놓은 꽃등을 달고 나 여기 있어요. 먼 길이라도 헤매지 마요.